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오늘은 소년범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년범죄와 관련해서는 비슷비슷한 개념이 여러 가지 등장하기 때문에 구분해서 어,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이 소년범죄가 어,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 해가 갈수록 그 범죄 연령이 낮아지고 잔인해지고 폭력적인 경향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단체와 언론에서 형사 미성년자와 촉법소년 기준을 낮추자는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먼저 형사 미성년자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형사 미성년자는 형법상의 개념입니다. 형법 구조, 형사 미성년자에 대해서는 십사 세가 되지 아니한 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 십사 세가 되지 않으면 책임 능력이 없어서 처벌받지 않습니다. 다만 보호처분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 책임 능력이라는 것은 범죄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죄를 저질렀지만 이 십사 세 미만자에 대해서는 음, 형사처벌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무조건 십사 세 미만의 아동에게는 형벌권을 적용할 수 없고 다만 보호처분을 어, 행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촉법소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촉법소년은 소년법상의 개념입니다. 소년법 사조 이, 사조의 이 보면 형벌법령에 저촉되는 행위를 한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인 소년. 그래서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인 소년은 책임 능력이 없어. 여기서 소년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소년의 개념에는 남자, 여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책임 능력이 없어서 형법에 따른 처벌을 받지는 않지만 소년법에 따른 보호 처분을 받습니다. 다음 그 범죄 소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범죄 소년은 죄를 범한 십사 세 이상, 십사 세를 포함합니다. 십사 세 이상 십구 세 미만, 어, 십구 세 미만이라는 것은 십팔 세, 십구 세는 포함하지 않고 십팔 세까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죄를 범한 십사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의 소년을 말합니다. 아, 이, 이 나이는 행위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십사 세 이상이어야 하고요. 보호처분 시를 기준으로 해서 십구 세 미만이어야 합니다. 어, 이 범죄 소년은 형사 미성년자가 아니기 때문에 형사처벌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형사처벌을 받게 됩니다. 십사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자가 장기 이 년 이상의 유기형에 해당하는 죄를 범한 때는 그 형의 범위에서 장기와 단기를 정한 부정기형이 선고됩니다. 부정기형이라는 것은 어떤 확정적인 그 정기형이 아니라 어, 일정한 기간의 어떤 그런 텀을 두고서 선고하는 어, 것을 부정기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경우에 장기는 십 년, 단기는 오 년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다만 형의 집행유예나 선고유예를 선고할 때는 정기형을 선고합니다. 정기형이라는 것은 뭐 징역 십 개월, 징역 일 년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정기형은 장기 몇 년, 단기 몇 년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어, 그 선고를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 죄를 범할 당시 십팔 세 미만인 미성년자에 대해서는 사형 또는 무기형에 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사형에 해당되는 범죄를 하더라도 십오 년의 유기징역에 처해진다는 것, 그것이 소년법상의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우범소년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우범소년이라는 개념은 소년법 제사 조 삼 호에 있습니다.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고 그의 성격이나 환경에 비추어 앞으로 형벌법령에 저촉되는 행위를 할 우려가 있는 십 세 이상인 소년. 그래서 가, 집단적으로 몰려다니며 주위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는 성벽이 있는 것, 나, 정당한 이유 없이 가출하는 것, 다, 술을 마시고 소란을 피우거나 유해 환경에 접하는 성벽이 있는 것. 이 우범, 우범소년은 범죄를 저지른 소년은 아니지만 소년법 사 조의 삼 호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고 범죄를 저지를 우려가 있는 십 세 이상 십구 세 미만의 소년을 말합니다. 우범소년이라는 개념이 있다는 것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음, 이 형사 미성년자라는 개념, 촉법소년이라는 개념, 범죄소년이라는 개념, 그 다음에 우범소년이라는 개념 구분, 구분해서 어, 인식해 주시면, 알고 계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